이런 희한한 점을 또 깎아가지고 사주를 깎아갖고 사람을 또 맹하게 맹그네. 이 뭔데요? 참말로 묻고. 신이 어디 있나? 그 신이 어디 있나? 이 무슨 기세 호래비도 아니고 날라리 무슨 저 춤추고 이런 거 들고 오지 마라. 이제는 나 안 한다 이제. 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, 피디님 무섭다. 이제 그만해라. 나 이제 아유 할배야, 내가 신법으로 제자가 돼가 무서운 게 아니고, 아, 피디님 이제 사장님 들고 오는 게 사주들이 무섭다니 대놓고 아무것도 뭐 뭐 뭐 하이서 뭐 치고 치고 뭐라 하나 짜고 치는 고수도 치면은 좀 이 뭐 이거 방송 보낼 필요도 없겠지만은 또 또 뭐 갖고 왔는데 자꾸 <laughs> 간이 피가 빼짝 말릴라카노. 음 먹고야 안중에 좀 주고 있어.
예. 출생은 어, 주민등록상에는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십삼 일로 되어 있습니다.
음. 음. 칠월 십삼일이면 오, 돼지네. 돼지 칠십육 세 주민애너.
네.
어메 사람 기가 차네.
자, 그리고 본인이 주장하는 생년월일이 따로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생입니다.
오십 년, 오십 년이면 칠십삼 세, 이 칠십삼 세면 범띠네. 이 사람은 이 일 인 이역을 갖고 사는지 두 인생을 갖고 사는지, 이 사람은 예를 들어 말 맞다나 그 피디님 말 맞다나 주민애는 칠십육 세 돼지로 튀어나오면은 앞도 캄캄 뒤도 캄캄 인생이 절박하고 절벽하고 이것이 뭔가가 막 사주들이 희한하게 답답하게 다 갱기고 꼬이고. 그런데 말 맞다나 본인이 주장하시는 건 뭐라 했나, 칠십삼 세? 칠십삼 범띠로 치면은 사주가, 근데 이거는 다를 수는 없는데 이 사람이 또 열이면 백이면 한 명 꼴인 그런 분이 있어요. 사주, 남의 사주를 갖고 우리가 와 사람이 태어나면 다른 집에 양자 양녀로 가듯이, 어 그렇게 가듯이 이 남의 인생 남의 사주를 갖고 와가지고 그 사주를 자기가 갖고 대신, 어, 사가 와가지고 예를 들어 호적에 올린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이게, 음, 조금은 차이가 다를 수는 있어요, 그게. 그런데 칠십삼 세로 범띠로 볼 때는 억수로 어마어마한 빛이 나고 돈 재벌, 뭐 재벌 간지 기업가가 뭐고 무슨 어마어마한 재벌 일세도 아니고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돈이 많고 빛이 환해 빛이 나고 흐름이 뭐예요? 누구신가? 뭔데 자꾸 장난치지 마라. 응, 무슨 둔갑을 했나? 무슨 뭐를 하, 일 인 이역으로 사나? 무슨 두 인생을 사는 건지. 뭐, 뭐예요? 이건 누구야?
그렇다면 선생님 말씀대로 뭐 범띠로 산다 하면 그 사주가 굉장히 그게 좋은 사주인 줄 알고 그 신분 세탁을 한 것인지,
어, 그렇지. 이제 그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그게 희박, 그게 희박한데 드문데 이 사람은 사주가 그렇거든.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됐다 갖고 이제 이렇게 잘못되는 경우가 있는데 또 잘못돼가 있고 나중에는 그 사주가 빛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거 두 가지를 보여줄 때는 칠십육 세 <laughs> 돼지 주 돼지로 주민상 돼지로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무슨 뭐 뭡니까? 그렇고 저 범띠로 볼 때는 뭔가 좀 해탈이 돼가지고 무엇이 빛이 나고 어? 무엇이 어, 뭔데 이거 빛이 나고 억수로 재벌 돈도 많고 돈으로 뭐를 어째 둔갑을 했나 모르겠는데 뭔데?
이 점사를 보러 오면 이런 분들도 있습니까 혹시?
뭐 거의 잘 없어요. 이런 분 없다. 뭔데 이거 도대체.
이 두 사주가 한 명의 사주는 맞습니까?
어. 그런데 <laughs> 이 사람이 그 몸에 실제 몸에 보이기에 혼이 다른 영혼이 들어가가 살고 있는 거 몇 킬로 그렇다. 그러니까 몸은 육체는 예를 들어 돼지다. 그러면은 그 몸체에 들어가는 예를 들어 우리 조상기가 덮어 씌워가지고 제이의 인생을 살다 갖고 영혼이 육체가 칠십삼 세라는 그 혼이 또 그, 그 사람 몸에 들어가서 또 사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, 이런 희한한 점을 또 깎아가지고 사주를 깎아갖고 사람을 또 맹하게 맹그네. 이 뭔데요? 참말로 묻고.
국가혁명당 허경영 총재입니다.
아? 뭐, 뭐, 뭘 하나 허경영 이 또라이 이 캄 우야로 미친 거 아이가 이거. 지지고 내거 보면 우야고 이 큰일 났네. 응.
그 저희 채널에 와가지고 그 지지하시는 분들이 허경영 총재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많이 해달라고 댓글 많이 달아가지고 저희가 그 대선 때 한참 많이 왔지 않습니까?
응. 아. 응. 뭐 대통령 된다 개사에 괴사트만은 니나 말해 말 찍어주라 했지만도.
이분인데 사주가 좀 희한해가지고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
아, 희한하네. 아, 어찌 보면 뭐, 뭐 돈도 많기도 하고 우리 같은 이런 뭐 점친다 했나 뭐라 했노? 이분이 뭐요? 응?
강연을 하는 분이죠.
강연? 근데 신이 어디 있다? 그 신이 어디 있노?
뭐 옳은 인간이 그런 사주는 아니다. 무슨 일 인 이역이고 둔갑을 해가 살고 아까 몸에 왜 지 육체는 있는데 또 다른 영혼이 들어가고 제이의 인생을 사는 인간 그런 사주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<laughs> 근데 이 두 사, 이거, 이거 뭐 본인의 칠십삼 세라고 주민의 육십, 칠십육 세라 해도 그런데, 그런데 이 사람은 음, 어, 정신 똑바로 <laughs> 차리고 잘 살아야 되겠다. 뭐 넘보기는 빛 좋은 개살구처럼 미친 여자들은 뭐 보면은 하, 오빠 오빠 하면 지랄병에 싸도 그게 정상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다. 그 뭐 똑바로 차리고 좋아할 그래 뭐 남자 그리 없어가 그런데 졸졸 목을 메고 졸졸졸졸 좋다고 뭐, 뭐 그래 사는 건 모르겠는데 좋아할 빼야 내 좋아해라. 내 산신무당TV 좋아해라. 응. 저는 볼 때 그렇습니다. 뭐 <laughs> 허경, 허경영 아이고 허경영 또 내 잡아치기로 오건데 <laughs> 잡아 때리러 오건네. 모르겠다. 좀 뭐 그런 쪽으로가 좀 <laughs> 흐름새가 그래 좋지나 지, 지 입맛대로 사는 것만 막 우리 두 영혼이 사는 것처럼 그렇다. 두 육체 영혼 이런 거 그러니까 뭐 일 인 이역처럼 뭐 그렇네요 보니. <laughs> 두 이인생.
그렇다면 오십 년 일월 일일 사주가 워낙에 좋은 사주기 때문에 이런 사주라고 그냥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네요, 그냥. 근데 실제로도 또 돈도 많습니다.
아, 돈이 아이고 그것도 내 좀 반 좀 주지. 내한테 좀 주지. <laughs> 우리 국민들한테 좀 베풀어라. 불쌍한 중생 다 베풀어라. 응, 베풀고 살아야 된다. 근데 그분 나중에 노후에는 한번 또 치겠다 몰리겠다 또 어디에 한번 어디가 안 좋다고 마이. 응, 한번 몰리겠다. 응. 아이고 희한한 분을 다 갖고 와가지고 이 무엇이라고 이런 분을 들고 오는겨 참말로. 어, 응. 이런 거 들고 오지 마라 이제는. 나 안 한다 이제.
뭐 건강이나 이런 쪽으로는 어떻습니까?
뭐
그 사주를 어떻게 봐야 됩니까, 이분은?
이 사람은 이따이가 이 무슨 기세 호랩이다 이고 날라리 무슨 저 춤추고 나이트 디스코텍 콜라텍 이런 데 가면 또 여자 홀카는 거는 잘하겠네. 음, 그런 것도 있고 혼자서 있잖아 북치고 장구치고 참 잘한다. 혼자 잘 논다 이분은. 음. 근데 이유는 옳은 인간법으로는 인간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뭐, 뭐 또 막 난 들어가 욕 많이 하겠네. 뭐 아닌 건 아닌 거지 맞는 거는 맞고 그러는데 이분은 인간 세상사 지 뭐 본인이 지 뭐 입맛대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, 뭐 지가 뭐 뭔 짓을 어찌 하게 살든지 간에 막, 막 지 입맛대로 살면 되는 기고 막 잘 사이소 잘 사시고 뭐 제가 볼 때 정치 뭐 이런 거는 막 택도 없는 소리, 응, 꿈도 꾸지 마라. 막, 막 대단하고 <laughs> 모르겠다. 막 개판 똥판 오분지 모르겠다. 막 그런 사주고 뭐 앞뒤도 두서도 없고 아이고 막 이 개념도 없고 막 그래요. 그건 뭐 아마 그 이제 갖고 오지 마라 이런 거 사주 가오지 마라. 아이고 할배 용서해 주시다.
무엇인데요? 어, 왜 자꾸 웃으세요? 혼자. 뭔데? <laughs> 같이 웃자. 뭔겨? 뭔데?
저희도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습니다.
마, 마 이렇게 막 재밌게 살시다 살고 그만만 우리 친구님들 막 기분 해소됐나? 음, 전환도 좀 이렇게 꿀한데 전환도 좀 시키고 내가 이분 막 사도 모르고 뭐 치다 보이 뭐 그런데 흐름이 그랬는데 뭐 일부러 욕하려고 욕한 것도 아니고 그러십니다. 피디님께서 무작정 들이대고 내도 모르겠다만 나온 대로 뭐, 뭐 점치는 게 재미지 그 뭐 안 좋은데 좋다 할 수도 없고 뭐 좋은 거 뭐 안 좋다 할 수 있나? 응. 막 나온 대로 해야 그게 옳은 점 아이가. 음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